네, 수익화 실전. 오늘은 이모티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어떤 이모티콘을 제작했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카카오톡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여기 보면은 이모티콘 들어가 봅니다. 네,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 이모티콘이 있고 여기 신규, 인기, 스타일, 여러 가지를 확인을 하실 수 있는데 이 중에서 제가 저희 그림 작가와 함께 만들었던 핵사이다 직장 호신술 클릭을 해볼게요. 저는 이렇게 24가지 이모티콘을 만들었어요. 보시면 직장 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일어나는 그런 일들을 담으려고 했고, 그 와중에 어떻게 하면 직장 생활에서 호신술처럼 쓸 수 있는 이모티콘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했고, 그거를 최대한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야근할 때 있죠. 그래서 오늘도 야근 한번 써볼까요? 네, 오늘도 야근. 그리고 가족 같은 그런 상황이 있잖아요. 그래서 가족 같은. 그리고 자고로 일은 월급만큼만 하는 거지. 왜냐면 월급 이상으로 시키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리고 왜? 보시면은 지금 이게 다 움직이고 있죠? 네, 짝짝짝. 그리고 6시가 되면 땡 하고 정시 퇴근. 칼퇴 아니고 정시 퇴근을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굉장히 업무에 이제 몰입할 때가 있죠. 물론 이제 열심히 일할 때도 있지만 빡이 쳐서 이렇게 일을 할 때도 있는데, 그리고 상사가 이상한 지시를 하면 못 들은 척, 그리고 퇴근하면 자고로 카톡 안 읽씹, 칼퇴 아니고 정시 퇴근, 네, 듣씹, 듣고 씹기, 아, 정말 안 되겠다, 절레절레. 그리고 따봉 최고예요. 사장님 좀 잡아가세요. 그리고 이제 꽃잎이 용이 일만이가 이렇게 하트를 쏘는 장면. 오케이. 일만이가 넵! 용이가 박수를 칩니다. 그리고 직장인의 세 가지 고민 중 하나죠. 오늘 뭐 먹지? 정말 중요한 고민이에요. 그리고 내일은 내가, 내일은 네가. 그리고 안 되는 건 안 됩니다. 그리고 나는 휴가예요. 그리고 감사합니다. 나 없어도 회사는 돌아가 대충 해. 이렇게 24가지 이모티콘을 만들었습니다. 이모티콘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실제로 사람들이 채팅방에서 어떤 이모티콘을 쓸까, 그거를 고민하는 게 가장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당시에 직장 생활에서 벌어질 법한 그런 인간의 희로애락 감정을 최대한 담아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제작을 했는데, 막상 또 제작을 하고 나니까, 그리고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이런 게 더 있었으면 좋았겠다, 아, 이런 거는 없었어도 됐겠네 하는 것들도 사실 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다시 사무실로 이모티콘을 제작을 한다면 좀 다른 내용을 더 추가해서 보완해서 이렇게 할 것 같고, 실제로 많은 이모티콘 작가님들도 계속 버전 1, 버전 2, 버전 3 계속 이렇게 제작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림도 업그레이드 하시고 내용도 업그레이드 하고, 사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인간의 우리가 느끼는 감정을 어떻게 하면 이모티콘으로 재밌게 적확하게 표현할 것인가인데, 이모티콘을 제작할 때 그런 부분을 많이 염두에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모티콘은 어떻게 제작을 할 수 있을까요? 자, 카카오 이모티콘 스튜디오라고 있어요. 그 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여기가 카카오 이모티콘 스튜디오입니다. 여기서 제안 시작하기를 누르면 제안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카카오 이모티콘 같은 경우에는 크게 멈춰있는 이모티콘, 움직이는 이모티콘, 큰 이모티콘 이렇게 세 가지를 제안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했던 건 여기 가운데에 있는 움직이는 이모티콘이었는데, 이것은 PNG 파일 21개, 그리고 GIF 3개, 그리고 사이즈는 보시는 바와 같이 360 픽셀, 그리고 개당 650 킬로바이트 이하, 해상도 72dpi, 컬러 모드 RGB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중에서 제가 실제로 제작을 했었던, 그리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는 움직이는 이모티콘 한번 살펴볼게요. 제안하기 눌러보면 여기 상품명 등록하게 되어 있고, 시리즈명, 예를 들어 제가 호신술 두 번째 버전이면 여기다 이제 2 하고 넣을 수가 있겠죠. 그 작가명, 이모티콘 설명, 참고 사이트, 저희가 인스타툰을 제작하기 때문에 참고 사이트에는 인스타그램 주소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여기 이모티콘 제안 이미지 필수라고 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총 24개의 이미지를 넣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PNG는 21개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움직이는 이미지 3개를 넣는데, 이거를 샘플, 움직이는 이모티콘 샘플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모티콘 심사 담당자가 아, 현재 세 가지의 움직이는 이미지가 이런 식으로 되니까 나머지 21도 이런 식의 움직이는 이모티콘이 되겠구나 하고 판단을 내릴 수가 있어요. 그런 다음에 소리나는 이모티콘 제작 희망하면 선택 눌러주시면 되시고, 이렇게 제출하기 누르면은 최종 제출할 수가 있는데, 이게 사실 제작을 하는 게 마냥 쉬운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시간이 좀 걸리는 일이고, 그리고 여기 제안 가이드를 한번 살펴볼게요.
그리고 여기 자주 묻는 질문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가입 계정, 뭐 제한, 저작권, 심사. 심사 보면 심사 기간은 보통 2주에서 4주 정도 소요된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이거보다 저는 실제로 더 많이 걸렸어요. 왜냐면 이렇게 제출을 했는데 또 피드백이 와서 또 새롭게 제작을 하거나 수정을 하고 또 피드백이 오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한 2개월에서 4개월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상품화, 출시, 뭐 정산은 어떻게 되는지, 그 기타 이렇게 자주 묻는 질문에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궁금한 점이 있으면 여기서 한번 직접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삼우실 이모티콘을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내가 이모티콘을 제작하려면 어떻게 제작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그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나중에 만들고 나서 보니까 조금씩 아쉬운 점이 느껴지더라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실생활에서 의외로 많이 사용하지가 않게 되네. 혹은 아, 이런 게 더 있었으면 감정을 더 풍부하게 표현할 수 있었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운 점들이 보여서 만약에 다음에 이모티콘을 또 제작할 기회가 있다면 그런 점들도 반영을 해서 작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중요한 것도 문구겠죠. 그런 문구도 좀 더 다변화해서 이제 넣는 게, 그리고 사람들이 늘 새로운 것을 좋아하다 보니까 또 지속적인 수익 창출을 위해서 계속 이렇게 제작을 하시는 거겠죠. 아무쪼록 인스타툰을 만들게 되면은 카카오 이모티콘이나 저는 카카오 이모티콘밖에 제작을 해보지 않았지만 뭐 라인 이모티콘이랄지 다른 이모티콘들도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고요. 인스타툰을 제작하면서 이런 수익화 트랙 중에 하나로 이모티콘이 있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 미리미리 조금씩 기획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강의 때 뵙겠습니다.